편안해서 좋아, 빨라서 좋아, 정확해서 좋아, 알뜰해서 좋아.
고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리 열차는 경성대 부경대, 경성대 부경대행 열차입니다. 대연천이나 경성대 부경대 방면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이 열차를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열차가 곧 출발합니다.
This train is for Kyungsung University, Pukyong National University. Kyungsung University, Pukyong National University. Thank you.
이번 역은 분포, 분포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This stop is Bunpo, Bunpo. Doors on your right.
이번 역은 대연천, 대연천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This stop is Daeyeoncheon, Daeyeoncheon. Doors on your right.
이번 역은 부경대, 부경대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This stop is Pukyong National University, Pukyong National University. Doors on your right.
편안해서 좋아, 빨라서 좋아, 정확해서 좋아, 알뜰해서 좋아.
이번 역은 이 열차의 마지막 역인 경성대 부경대, 경성대 부경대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계속해서 양산이나 해운대 장산 방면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2호선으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도시철도를 이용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This stop is Kyungsung University, Pukyong National University. Kyungsung University, Pukyong National University. Doors on your right. The last station. You can transfer to line number 2. Thank you.
前方到站是庆兴大学、府庆大学站。要乘坐2号线的乘客，请在本站下车。
次は慶星大学、鎌慶大学駅でございます。2号線にお乗り換えのお客様はこちらの駅でお乗り換えください。
이번 역은 이 열차의 마지막 역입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하차해 주시기 바랍니다. 2호선으로 갈아타실 고객께서는 개찰구를 찍고 플랫폼 밖으로 나가셔서 가까운 대합실 출구로 내려가셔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